여러분, 건강을 지키는 방법은 정말 많죠. 운동, 식단, 보충제, 명상까지. 그런데 만약 단 하나만 꼽으라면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요? 오늘은 모든 건강 습관의 뿌리가 되는 단 하나의 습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화면을 톡톡 두 번 두드리고 바로 시작합니다. 정답은 바로 꾸준한 수면과 생활 리듬 유지입니다. 수면은 단순히 피로를 푸는 시간이 아니에요. 우리 몸이 면역 체계를 회복하고 호르몬을 조율하고 뇌 속 노폐물을 해독하는 정비 시간이죠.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수면 시간이 불규칙하거나 부족하면 혈압이 올라가고 혈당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체중 증가뿐 아니라 기억력 저하, 우울감 같은 정신 건강 문제도 뒤따라오죠. 운동을 열심히 하고 식단을 아무리 건강하게 챙겨도 잠이 부족하거나 밤낮이 뒤바뀌면 그 효과는 반감됩니다. 즉, 수면은 건강 습관의 기반, 일종의 뿌리라고 할 수 있어요. 나무의 뿌리가 건강해야 줄기와 잎이 자라듯 수면 리듬이 잡혀야 다른 습관들이 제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복잡하지 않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기, 늦은 밤 카페인 알코올 피하기, 취침 전 스마트폰 대신 가벼운 독서나 스트레칭하기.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몸은 놀랍도록 달라집니다. 결국 건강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습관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수면과 생활 리듬의 꾸준함이죠. 여러분의 건강, 오늘 밤 잠자리에서부터 시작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건강을 지키는 방법은 정말 많죠. 운동, 식단, 보충제, 명상까지. 그런데 만약 단 하나만 꼽으라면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요? 오늘은 모든 건강 습관의 뿌리가 되는 단 하나의 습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화면을 톡톡 두 번 두드리고 바로 시작합니다. 정답은 바로 꾸준한 수면과 생활 리듬 유지입니다. 수면은 단순히 피로를 푸는 시간이 아니에요. 우리 몸이 면역 체계를 회복하고 호르몬을 조율하고 뇌 속 노폐물을 해독하는 정비 시간이죠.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수면 시간이 불규칙하거나 부족하면 혈압이 올라가고 혈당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체중 증가뿐 아니라 기억력 저하, 우울감 같은 정신 건강 문제도 뒤따라오죠. 운동을 열심히 하고 식단을 아무리 건강하게 챙겨도 잠이 부족하거나 밤낮이 뒤바뀌면 그 효과는 반감됩니다. 즉, 수면은 건강 습관의 기반, 일종의 뿌리라고 할 수 있어요. 나무의 뿌리가 건강해야 줄기와 잎이 자라듯 수면 리듬이 잡혀야 다른 습관들이 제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복잡하지 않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기, 늦은 밤 카페인 알코올 피하기, 취침 전 스마트폰 대신 가벼운 독서나 스트레칭하기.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몸은 놀랍도록 달라집니다. 결국 건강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습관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수면과 생활 리듬의 꾸준함이죠. 여러분의 건강, 오늘 밤 잠자리에서부터 시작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